천구백팔십육 년 사월 이십오 일 밤 소련 체르노빌 원자력 발전소에서 위험한 실험이 시작됐어.
전력을 끄고 원자로가 얼마나 버티는지 테스트하자.
근데 전력이 꺼지면 원자로는 불안정해지는 구조였거든. 하지만 소련은 실패 없이 실험을 끝내라고 압박했지. 결국 안전수칙 다 무시하고 실험 강행. 그러자 온도가 폭발적으로 상승했고 원자로가 미친 듯이 폭주했어. 위험을 감지한 직원이 비상 정지 버튼을 눌렀어. 그런데 이게 최악의 선택이었다. 알비엠케이 원자로의 치명적 결함 때문에 폭발을 더 가속시켰거든. 이천 톤짜리 뚜껑이 하늘로 날아가고 엄청난 방사능 먼지가 공기 중으로 퍼졌어. 근데 소련 지도부는 믿지 않았어.
원자로는 폭발하지 않는다. 더 이상 말하지 마라.
정부는 사고를 숨겼고 체르노빌 주민들은 서른여섯 시간 동안 방사능을 그대로 마셨지. 그리고 사고 직후 원자로 근처에 있던 소방관과 근무자들은 몇 개월 후 잇따라 사망했어. 그렇게 체르노빌은 영원히 버려진 유령 도시가 됐어. 이건 단순한 사고였을까? 아니면